네, 안녕하세요. 두성쌤입니다. 오늘은 C 언어 강의를 시작할게요. 그래서 처음에 뭘 알려야 되냐면요. 먼저 오늘 강의에서는 Visual Studio를 설치하는 법과 간단하게 C 언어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만드는 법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Visual Studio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구글에다가 Visual Studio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여기를 들어가셔서 커뮤니티 이천십구를 받아서 설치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Visual Studio를 설치하는 방법은 구글에 많이 있으니 검색하셔서 더 자세한 걸 알아보시면 더 편하실 거예요. 그렇게 Visual Studio를 설치를 하고 나시면요. 실행을 해줍시다. 실행을 해주시면요. 먼저 이러한 창이 보일 텐데 마지막 버튼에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기나 만들기를 누르시고 그리고 빈 프로젝트를 이용해서 이제 프로젝트를 만들어 줄 거예요. Location은 우리가 이 프로젝트를 어디에 저장하고 싶은지 설정해 주시고요. 여기다 이제 project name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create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 수 있게 됐고요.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C 언어를 이용해서 간단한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 Visual Studio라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이제 이러한 컴퓨터 언어, C 언어나 C 플러스 플러스 언어 같은 걸 이용해서 우리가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녀석이에요. 어, 시중에는 다, 다른 이러한 도와주는 녀석이 많아요. Eclipse라던가 어, Android Studio라던가. 음, 근데 Visual Studio가 이제 게임 개발에서 널리 사용되는 녀석이니까 우리는 이걸 이용해서 C 언어를 공부해 볼 거고요. 먼저 새로운 파일을 만들기 위해선 이 소스 파일에서 오른쪽을 누르신 다음 Add 그리고 New Item을 선택하시고 Visual C 플러스 플러스에서 C 플러스 플러스 파일, 이거를 소스 파일이라고 부릅니다. 소스 파일. 그 다음에 이 소스 파일에 우리가 원하는 이름을 지어주시고 Add를 누르시면 이렇게 빈 소스 파일 하나 만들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 저희가 C 언어라는 컴퓨터 언어를 이용해서 간단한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어, C 언어를 이용해서 너무 자, 깊게 들어가진 않고 간단하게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처음에 해주셔야 될 거는요. 이런 식으로 void main이라고 해주시고 이렇게 curly bracket, 이렇게 curly bracket이라고 이렇게 음, 이걸 어떻게 설명하면 좋을지 모르겠는데 약간 지역을 선언한다고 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이 안쪽에 있는 지역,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함수라고 부릅니다. 함수. 어, 저는 강의를 프로그래밍 지식이 전혀 없는 초보자들 상대로 진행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설명을 다 하면서 넘어갈 거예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프로그래밍을 이미 아시는 분들은 조금 지루하실 수 있어요. 음, 지금은 이 함수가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나중에 함수에 대한 강의를 찍을 때 더 자세히 설명할 거고요. 일단은 이 메인이라는 함수는 모든 프로그래밍이 시작하는 지점이라고만 알고 계세요. 모든 프로그래밍이 시작하는 지점, 즉 프로그래밍은 여기 이 빈 공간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오늘 강의에서 무엇을 해볼 거냐면 컴퓨터에게 화면에다가 우리가 원하는 문구를 출력하게끔만 시켜볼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이 화면에 출력하기 위한 도구가 필요합니다. 이 도구는 마이크로소프트 애들이 만들어둔 도구를 사용할 거예요. 근데 그 도구를 이용하기 위해서는 이 소스 파일이 그 도구가 무엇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소스 파일에게 그 도구를 알려주기 위해서 어떤 장치를 이용하냐면 sharp include standard io dot head. 이거는 무엇이냐면 간단하게 말해 이 파일한테 그 도구가 있습니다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 도구가 이 안에 있어요. 이 파일 안에. 이것도 나중에 좀 더 자세히 알려보고요. 이제 도구가 무엇인지 알려줬으니 그 도구를 써봐야겠죠. 그래서 print f라고 하시고 이제 여기에 우리가 원하는 문구를 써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함수입니다. 아까 말한 이 메인이라는 것과 똑같은 녀석인데 함수는 약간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함수에 대해서는 좀 더 나중에 다시 자세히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bracket, 이 parenthesis라고 하거든요. 이 가로 안에 이제 우리가 원하는 문구를 써주시고 이러면 프로그램은 작성이 끝난 겁니다. 그러면 이 Visual Studio가 이 프로그래밍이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을 먼저 해야 됩니다. 그 확인을 하기 위해선 Control Shift B를 동시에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얘 프로그래밍이 잘 만들어졌는지 실패했는지 이런 것도 알려주는데 지금 저희는 문제없이 잘 됐다고 여기 one succeed라고 뜨면 이제 이거를 실행을 하면 됩니다. 실행을 하기 위해서는 에프오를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콘솔 창에 우리가 원하는 문구가 띄어지게 된다. 이런 창을 콘솔 창이라고 합니다. 콘솔 창. 이 콘솔 창은 이제 우리가 앞으로 여기다가 무언가를 쓰거나 하기 위해 중요한 어, 도우미 역할이고요. 아까 봤듯이 우리가 프로그램에게 화면에 이러한 문구를 띄우고 싶다라고 우리가 요청을 하면 이 콘솔 창에 우리가 원하는 문구가 띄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lecture에서는 이 Visual Studio가 간단하게 무엇인지 알아봤고요. 파일을 어떻게 생성하는지 그리고 C 언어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프로그램을 짜봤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어, 변수라던가 이런 C 언어의 기본적인 부분을 좀 더 자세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